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평소에는 절대 하고 다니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처럼 겨울 쿨톤 딥 진단을 받으셨다면 한 번쯤은 뭔가 해보고 싶은 그런 메이크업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영상에서나마 좀 힙하고 파국적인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끼고 있는 렌즈는 이 오렌즈의 무드나잇 그레이라는 렌즈입니다. One day고요. 저는 라섹을 해서 좀 눈이 불편한 렌즈는 끼지 못하는데 얘는 좀 직경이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굳이 말하면 그래도 좀 큰 편에 속하는 그런 렌즈거든요. 이게 13.3mm의 직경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또 너무 큰 건 아니고 또 너무 튀지 않는 그레이라서 요즘에 정말 자주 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세안을 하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라 얼굴이 굉장히 당기거든요. 바로 이 패드부터 사용해줄게요. 키노닉스 캐비지 카밍 토너 패드. 이 키노닉스 패드가 좋다고 해서 저도 기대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패드 크기도 보시면 큰 편은 아니고 작은 편에 속하는 패드예요. 그냥 저한테는 그렇게 큰 진정 효과는 주지 못했고 그냥 무난무난한 그런 패드인 것 같아요. 사람들 피부마다 진정에 좀 효과를 받는 그런 성분이 다 다르잖아요. 저는 양배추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토너 패드보다 그 키노닉스의 클렌징 패드 있거든요. 그거는 이거보다 훨씬 액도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그리고 패드도 훨씬 크고 굉장히 부드럽게 닦여서 화장 자극 없이 지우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 앰플 발라줄 건데 잇츠스킨 파워텐 포뮬라 LI 이펙터 감초줄렌입니다. 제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이 앰플 쓰고 있는데 진짜 진정 너무 잘 된다고 저한테 꼭 한번 써보라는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갔던 제품인데 이렇게 최근 들어서야 사용해보게 됐어요. 주르륵 흐르는 수분 에센스 같은 제형인데요. 이게 갈색인 이유는 인공 색소가 아닌 원료 본연의 색이 적용되다 보니까 이렇게 연한 갈색빛을 띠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진정에 좋다는 지리산 감초뿌리 추출물이 79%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앰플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스포이드가 꺾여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바르기 편하게 만든 거구나 했어요. 왜냐면 이게 굉장히 바르기가 편하더라고요. 근데 내용물이 끝까지, 병 끝까지 남아있는 그 내용물을 좀 남김없이 쓸 수 있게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가벼운 수분 에센스 제형이라서 흡수도 굉장히 빠르게 잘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건성에 가까운 피부를 가지고 계시다면 여름에는 한 스포이드로도 가능하겠지만 지금 같은 계절에는 뭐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계속 레이어링 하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속부터 수분을 굉장히 잘 채워주더라고요. 뭐 특히 좁쌀이나 붉은기의 효과를 많이 보셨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 중에 좀 이렇게 가벼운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 파란색 병만 자주 보여서 이 제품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뭐 모공이나 잡티, 탄력 등등을 관리해줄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앰플들이 이 같은 라인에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분적으로 집중적으로 관리를 좀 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한번 이 라인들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림 발라줄게요. 숲의 버치리치 오리진 크림. 그리고 요즘 얼굴이 당긴다고 완전 크림을 막 두껍게 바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친구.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는 게 이 속부터 좀 채워줘야 하는데 속은 속대로 건조하고 겉은 겉대로 좀 번지르르 해서 화장만 밀리거든요. 저처럼 뭐 앰플이나 세럼 등으로 속을 채워주셨다면 저는 크림은 진짜 소량 얇게 한 겹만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는데 제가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요런 스펀지로 크림을 발라주면 화장도 안 뜨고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봤어요. 제가 구입한 거는 필리밀리 말랑한 조각 스펀지 14개짜리 사봤습니다. 더 많이 들은 제품도 있었는데 저 왠지 좀 쓰다가 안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크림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바르던데요. 이렇게 바르면 되게 시원하고 화장도 더 잘 먹는다길래 저도 한번 사봤어요. 저는 그 유튜브 송스뷰티님 영상 보고 구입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처음 발라보고 있어요. 이런 거 한 번 쓰면 좀 더러우니까 한 번 쓰고 버리게 되는 거는 조금? 근데 이렇게 바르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은데 약간 스펀지 냄새가 나네요. 그냥 왠지 이렇게 바르면 좋다고 하니까 좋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멀티밤 사용해줄게요. 정식 명칭은 919데이즈 콜라겐 데일리 케어밤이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멀티밤 안 좋아하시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전에도 그 엄마들 필수템으로 불리는 그 분홍색 멀티밤, 뭐 홈쇼핑 드라마에 계속 나오는 그 국민 멀티밤 있잖아요. 그거를 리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좀 팩폭을 했는데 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멀티밤이 좀 싫어졌다고 해야 되나? 저는 멀티밤이 좀 꺼려했던 이유가 겉만 너무 번들거리면서 또 흡수는 되지도 않고 뭔가 겉도는 것 같은? 그로 인한 뾰루지, 달라붙는 머리카락 등등의 이유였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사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사용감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단순히 겉에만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일회성 느낌의 광이 아닌 피부에 잘 스며들어서 나는 은은한 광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이게 그 분자 있잖아요. 입자 크기가 엄청 작게 만들었다고 해요. 미세 분자화 공법으로 진짜 콜라겐보다 더 작게 만들어서 흡수가 잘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속도 잘 채워주면서 겉도 너무 막 번지르 하지 않는 그런 멀티밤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모양도 자세히 보시면 보통 동그란 모양의 제품이 많은데 얘는 끝쪽이 점점 좁아지는 이런 사선 모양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좁아지는 부분은 앞으로 사용했다가 넓어지는 부분은 겉으로 사용해주는 이런 섬세함이 또 좋았고, 그리고 제가 은은한 광이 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한 번만 바르면 은은한 광이 나지만 얘도 이렇게 계속 두 번, 세 번 발라주면, 이렇게 계속 덧발라주면 얘로도 이렇게 물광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요런 팔자나 입가, 그리고 요런 눈가 주변에 많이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이 목까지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발라주고 자고 일어나면 막 먼지가 달라붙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요 9일나인의 뜻은 9일 동안 좀 본연의 피부로 돌아가게 도와주는 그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그 이름만 말해도 여러분이 알만한 그 청담동의 유명한 샵 원장님이랑 의사, 약사분들이 함께 개발한 그런 멀티밤이라고 하더라고요. 화장품들이 피부 자극 지수 0.00 이런 건 이제 너무 기본적이고, 안정성은 물론이고 아토피 피부이신 분들이나 아기들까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10중 히알루론산, 프로바이오틱스 등등 좋은 성분은 다 넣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같은 또 추운 계절에 막 베이스 잔주름에 다 끼고 이런 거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괜찮아서 제가 브랜드 측에 제 구독자분들께 좀 같이 써보고 싶다라고 요청을 했는데 5분 정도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좀 댓글로 어떻게 참여하는지 자세히 적어둘 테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겟레디 영상은 소수의 분들만 봐주시기 때문에 좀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다음은 베이스 발라줄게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페어라이트. 이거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쿠션인데 이거 많이들 구입하셔서 다들 만족스럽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뿌듯합니다.
쿠션 바를 때는 뭔가 줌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 쿠션이 나온 지 정말 오래된 제품인데 한 번도 안 써보다가 제 영상을 보고 최근에 사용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근데 원래 정샘물이 베이스로 유명한 거는 다들 알고 계셨을 텐데 뭐 어찌됐든 이제라도 써보셔가지고 만족해 주신다고 하니까 저도 좋았습니다. 솔직히 이제 추워지긴 하지만 아주 추운 그런 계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물광 촤르르 촤르르한 제품을 쓰고 싶지 않거든요. 왜냐면 빼박 마스크에 많이 찍힐 거고 수정도 자주 해야 할 거고 사실 저는 수정 화장 귀찮아서 잘 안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적당히 촉촉한 쿠션에 손이 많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요즘에 또 신상 쿠션이 엄청 나오잖아요. 근데 저도 신상 쿠션이라서 다 사는 건 아니고 뽐뿌가 와야지 저도 사고 싶거든요. 신상인데 저도 저거는 진짜 써보고 싶다 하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사는 건데 오늘 그 로주님이 올린 페리페라 리뷰 영상을 봤는데 뽐뿌가 오지 않더라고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저도 에스쁘아 쿠션도 샀거든요, 이거. 근데 찍을 시간이 이번 주 안에 꼭 찍어야지. 그리고 여러분이 요청해 주셨던 이 엑소메라 피몽쉐 러븀 쿠션 저 다 샀어요. 저 한 번씩은 발라봤는데 한 번씩 뭔가 더 발라보고 싶어요. 이 쿠션들이 정확한 거는 그렇게 큰 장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저도 멘트 정리 좀 하고 한 번씩만 더 발라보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요 조요지님이 개발하신 쿨 톤용 에뛰드 쉐딩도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컬러 묻혀가지고 쓸어 내려오는 부분 눈썹에도 한번 칠해주고 제가 아까 전에 그 멀티밤 바르고 이 쿠션 발랐는데 화장이 밀리거나 한 부분은 없어요. 아까 여기 눈 주변에 많이 발랐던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맨날 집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제가 렌즈 광고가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써보니까 예쁘고 착용감도 좋아서 하기로 했는데 약간 자연광, 채광에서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처음으로 오늘 그 렌탈 스튜디오를 빌려가지고 집 근처에 되게 저렴하고 좀 괜찮아 보이는 곳이 있길래 다녀왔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저 12월 올리브영, 제가 9월에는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뭐 딱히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도 잘 모르겠고 급하게 올리고 싶지 않아서 12월에 좀 신중하게 올리려고 했는데 저 이거 하나 넣으려고요.
이거 그 미장센의 헬로 쿠션 헤어라인 스틱이라는 제품인데요. 저도 뭐 마몽드 거부터 뭐 스쿨포스쿨 등등 뭐 이니스프리에도 이런 제품 있었던 거 아시나요? 좀 많이 사봤다고 많이 써봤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 이게 가장 편하고 좋아요. 이게 은근히 채운 거랑 안 채운 거랑 다르거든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그냥 쓱쓱 채워주면 됩니다. 왜 굳이 승무원분들이 이런 거 하겠어요. 진짜 다르니까. 뒷부분에 이런 브러쉬가 달렸거든요. 그래서 너무 진하다 싶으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제가 지금 대충 보여드리는 건데 아무튼 지금 눈에 보여가지고 발라봤는데 이거 제가 12월에 넣으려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롬앤의 한올 플랫 브로우 그레이 스토프 컬러로 눈썹 그려줄게요. 아, 이제 제가 했던 얘기 마저 해드릴 건데 제가 오늘 아무튼 그래서 렌탈 스튜디오에 2시간 대여를 해가지고 다녀왔거든요. 근데 제가 렌즈 관련된 영상을 찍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분들이 찍은 그런 렌즈 영상들 좀 보고 갔는데 그 뭐하지? 저는 약간 오글거리더라고요. 왜냐면 약간 분위기 있는 <laughs> 척? 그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 아주 거기 가서 생쇼를 떨어보고 왔는데 이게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건 이게 아니라 바로 옆에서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사 소음이 진짜 엄청 났다는 거. 처음 갔을 때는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끝부분은 거의 못 찍고 시간 없어서 그냥 더빙으로 대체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제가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소음 이런 거를 좀 자주 알아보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냥 채광만 생각하고 찾아봤더니 그런 참사가. 아까 집에 와서 영상 올리는데 제가 시끄러워가지고 좀 표정이 나간 그런 <laughs> 제 모습이 웃겨서 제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거든요. 이렇게 아주 아주 시끄럽더라고요. 근데 더 웃긴 게 <laughs> 친구들이 스토리에 이 표정 제 결혼식 때 봤대요. 근데 원래 결혼할 때 사람들이 막 다 좋아하거든요. 막 그날 하루는 되게 공주가 된 것 같고 막 또 하고 싶다 이러는데 저는 약간 오글거리고 그런 거 못 견디다 보니까 되게 창피했어요. 뭔가 동물원의 동물이 된 것 같고. 오늘 써줄 섀도우는 이렇게 두 가지 가져와 봤는데 하킷 홀리몰리 레이어 팔레트랑 입큰의 퍼스널 무드 팔레트 플레인 윈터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완전 딥하게 할 건데 저는 베이스는 요 위에랑 여기 밑에 섞어서 컬러는 제가 자막으로 어떤 컬러 썼는지 달아놓겠습니다. 오, 좀 진하게 됐네. 저는 뭔가 베이스 손으로 바르는 게 편해. 손으로 해야겠다. 제가 베이스 브러쉬 잘 안 쓰는데 고원의 11번 브러쉬 요거 베이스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브러쉬 여쭤보신 분이 있어서 말해봅니다. 아무튼 저는 그래서 <laughs> 결혼식 때 사진 보면은 완전 가관도 아니에요. 표정이 진짜 어디 팔려가는 표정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아주 개망입니다. 여러분 아직 결혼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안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한다면 무조건 많이 많이 웃으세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결혼식 사진을 찍다 보니까 그때 저를 찍으러 오신 그 사진 작가님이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알겠다. 얼마나 찍기 싫으셨을까요? 좀 표정 망하면 사진 다 망친다고 좀 말해주시지. 저는 가서 신부님들이 너무 긴장해서 안 웃거나 하면은 진짜 뭐 다른 거는 포샵 다 된다, 보정 다 되지만 표정은 건드릴 수가 없다 하면서 제 결혼식 일화도 가끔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후회한다. 지금 많이 웃어야지 나중에 후회 안 한다. 저도 제 결혼식 사진 보면 다 결혼하기 싫은 사람처럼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많이 방긋방긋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좀 빡세야 되니까 여기 있는 팔레트 이 컬러 사용해볼게요. 이게 중간에 있는 컬러인데 이걸로 음영을 줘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저번 브이로그 그 캐논 카메라 지금도 쓰고 있는 이 카메라인데 이거 그 응모해가지고 당첨돼서 그 리뷰 찍었어야 됐거든요. 그 뭐 이 영상은 제품을 제공받아서 뭐 제작되었습니다 하면서 만들어야 되는데 가이드에 안 맞아서 다시 해야 된대요. 카메라 영상에 카메라가 안 나왔대요. 아 근데 어떡해요. 카메라 값 낼래 아니면 영상 다시 찍을래 하면은 다시 찍어야죠. 그래서 또 카메라 리뷰 같은 카메라 관련된 그런 영상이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다는 점 미리 공지드립니다. 오늘은 이 딥한 아까 그 중간 컬러로 언더에서 앞까지 채워볼게요. 요렇게 해주었고 여기 있는 이 분홍색 컬러로 애교살 베이스로 한번 깔아볼게요. 괜찮아요. 손가락 끝에 묻혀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다음은 아이라인 바로 그려볼게요. 뭔가 진짜 겨울 쿨 톤은 그 블랙 라인 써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거 사봤어요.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쓰던 라이너인데 토니모리의 백젤 라이너 블랙.
요거를 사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마개가 있더라고요. 원래 있었나? 예전엔 없어서 바로 여기에 덜어쓰고 했던 것 같은데 바로 여기에 있어가지고 빼가지고 여기에 넣어서 덜어쓰면 괜찮더라고요. 아, 뭔가 바로 라인 그리면 망칠 것 같아서 가이드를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요 하킷 팔레트에서 가장 짙은 이렇게 가이드 한번 잡아주고, 이거 오늘 살짝 딥해야 되니까 여기 언더 쪽에 속눈썹 근처에 여기 방금 앞에 컬러 요거랑 살짝 튈 수도 있을 것 같은 요거 조금 섞어가지고 한번 앞쪽에 속눈썹 근처에 한번 채워볼게요. 이렇게 살짝 붉어도 나쁘지 않네요. 또 지금 할로윈 시즌이어가지고 오늘 좀 과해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지금 제가 입큰 팔레트를 쓰고 있어서 생각난 건데 이 팔레트가 그 퍼스널 컬러 전문가이신 먼지나방님이랑 입큰이 같이 개발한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신상 낸 거 아신가요? 이번 신상 나왔거든요. 또 같이 협업해서 만드신 건데 틴트랑 블러셔가 나왔어요. 저 요즘에 그 겨쿨 블러셔는 제가 쓰는 게 그 롬앤의 블루베리 칩이랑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거? 그거밖에 없었는데 또 거기서 겨쿨 블러셔가 나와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샀습니다. 사실 요 앞쪽에 카카오 시럽이라는 이 틴트는 가을 딥 톤 어울리는 건데 약간 가을 딥이랑 겨울 딥 호환된다고 하길래 사봤어요. 가끔씩 이런 거 말고 그런 컬러도 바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저 원래 이런 라이너 망할까봐 잘 안 쓰거든요. 요즘에 맨날 섀도우로 라인 그리고 했는데 한번 지금 안 보이지만 입 벌리고 있어요. 이게 집중하면 입이 벌어져. 뭔가 이런 거는 점막부터 잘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짙은 컬러 사용해줘서 경계 조금 풀어줄게요. 저도 요즘에 저 get ready 진짜 어려워하잖아요. 대본이 없이 말을 해야 해서 몇 번 하니까 저도 좀 색다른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고요. 색다르게 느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뭔가 눈썹이 조금 더 진해야 될 것 같아서 V&A 발색 엄청 진하다고 했던 요 VDL 아이파이 더블 엣지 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게 그냥 이렇게 그리듯이 선명하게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머리 왜 이래? 이거 봐요. 갑자기 앞머리 이렇게 확 진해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어렵다. 근데 약간 선명하게 그려줄 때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컨트롤하기가 어렵네요. 진짜 한 번 그리면 망칠 것 같은. 이게 영상에서는 좀 밝게 나와서 모르겠는데 지금 저 화장이 굉장히 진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추천해주셨던 거 한번 지금 써보려고요. 지금 딱인 것 같아서 제가 그 눈썹 앞머리 살리는 거 고정이 되는 거 사도 잘 안 된다 했잖아요. 근데 요거 민스코님이랑 에스쁘아가 만든 에스쁘아 더 브로우 리프팅 왁스 볼드 요거 한번 지금 써봐야겠다. 있네요. 요런 거랑 요런 게 들어있고요. 검정색 라이너처럼 한번 망하면 끝날 것 같아. 볼까요? 앞머리? 오, 진짜다. 쓰는데요? 아, 세우네 이거는. 약간 재밌네. 화장놀이 하는 것 같네. 이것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초보자분들은 사지 마세요. 이상하게 꺾여서 더 지저분하게 될 수 있습니다. 투쿨포스쿨 매지컬 픽싱 블랙 사용할게요. 원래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발리는 걸 좋아하지만 오늘은 살짝 과하고 뭉쳐도 될 것 같아서 계속 덧바르면 살짝 뭉치겠죠? 안 할래. 이렇게 아주 저 지금 인상이 굉장히 세졌습니다. 요거는 하트퍼센트 오트 베이지. 여러분 제가 아주 딥한 립스틱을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와봤거든요. 좀 유명한 건데 맥이랑 이렇게 지방시랑 시세이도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사람들이 맥 디바보다 이게 더 이쁘더라 라고 겨울 쿨톤. 먼저 지방시는 이렇게 완전 그 피아노 덮개나 있을 것 같아. 너무 보래. 봐봐요. 42번 컬러고요. 딱 봐도 이거 누가 발라요? 진짜 쓸 수 없어. 그 다음 이게 맥 디바고 시세이도 524.
이게 보면 뭐 이게 낫다 저게 낫다 하는데 저는 또 너무 보라보라 하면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안쪽에 조금 발라줄게요. 처음부터 너무 망작이 될 수 있으니까 요 롬앤 신상 립스틱 요걸 베이스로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모브 빈즈라는 컬러인데 너무 그렇게 컬러가 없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르고 이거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드디어 입술색이 입혀지는 순간입니다. 밑에까지 너무 아파 보였어요. 베이스 발라줬고 아주 요 딥한 색깔로 안쪽에만. 아, 이거 왠지 망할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덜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안 망할 것 같네. 근데 너무 딥한 느낌이 없다. 그냥 발라야겠다. 안쪽에는 톡톡 해볼게요. 이렇게. 이거 제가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했었는데 끝내봤고 제가 한번 옷 갈아입고 머리 좀 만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한번 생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도움이 될 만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